안녕하세요. 배스킷볼 다이제스트의 세븐멜로입니다. 2라운드 골스와의 시리즈를 4대1로 꺾고 올라온 미네소타가 리그 1위 오클라호마를 만나서 88대 114로 대패했습니다. 팀의 에이스인 앤트가 하텐, 홈그렌, 투빅과 최고의 deflection 팀인 오클라호마와의 시리즈에서 높이가 아쉬웠던 레이커스와 골스 상대 활약을 그대로 하는 것을 기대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미네소타가 이 시리즈를 가져가려면 결국 수비와 3점이 중요하다고 봤는데요. SGA 상대법인 short mid 진입 억제와 drop coverage 수비를 할 때 머레이, 브라운, 요키치의 덴버보다는 맥다, 앤트, 고베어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기대를 했고 실제로 SGA가 전반에 야투 단 2개만을 성공시키는 등 미네소타의 수비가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고베어는 결국 21분 출전에 그쳤고 맥다는 6반씩 퇴장을 당했으며 미네소타의 3점감은 후반에 차갑게 식었고 반대로 SGA는 후반에 살아나면서 결과는 garbage 패배였습니다. 오클라호마가 어떻게 전반에 좋았던 미네소타의 수비를 약화시켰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결국 고베어의 코트 내 영향력을 줄이고 고베어가 코트에 오래 있지 못하게 한 것이 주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먼저 고베어에 대해 간단히 이야기해보자면 모두가 아는 고베어의 장점은 압도적인 rim protecting입니다. 돈치치, 커리 등 돌파와 pull-up 3점이 자유자재로 가능한 S급 handler 등을 제외하고는 상대가 누구든 기대 득점을 떨어뜨립니다. 실제로 최근 pull-up 3감이 좋지 않은 SGA를 상대로도 주저없이 drop을 했고 이게 잘 먹히면서 돌파 득점도 잘 억제했습니다. 반대로 단점은 제한적인 공격 옵션입니다. 스스로 만들 수 있는 옵션이 없고 two-man game에서 roll man 역할을 하더라도 two-man game이 3점 라인 밖 멀리서 전개되면 위력이 상당히 떨어집니다. 바로 alley-oop이나 허리 위에서 공을 받아 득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면 수비가 막기 쉬워지고 수비가 타이트하게 붙지 않은 상황에서도 드리블을 두 번 이상 치면서 전진하면 매우 불안합니다. 앤트가 정규 시즌 후반부터 헤지가 들어오거나 블리츠 상황에서 코너뿐만 아니라 roll man에게도 적절히 패스를 주는 능력이 생겼는데 오늘 앤트가 그렇게 고베어에게 패스를 넣어줬을 때도 고베어가 림과 조금 먼 곳에서 받자 여지없이 턴오버가 나와버렸습니다. 고베어는 오늘 21분 뛰고 야투 3개 시도해서 1개 성공, 단 3득점에 그쳤는데 고베어가 post up 능력을 기반으로 한 능동적인 making이 안 되는 것도 아쉽지만 애초에 주전 센터의 공격 반경이 너무나도 좁다는 것이 미네소타 공격의 다양성을 많이 억제하는 것 같습니다. 주바치가 hook shot과 post move를 장착하면서 선수 tier가 많이 올랐고 클리퍼스 공격에도 많은 기여를 했는데 이미 고베어는 커리어 후반부에 있는 선수라 여기서 뭔가를 더 기대하긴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클라호마는 하텐, 홈그렌, 투빅을 기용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활약이 좀 더 좋은 하텐슈타인은 수비와 rim protecting의 stat이 몰빵된 고베어와 달리 현대농구에 최적화된 big man입니다. 준수한 수비력과 함께 handoff와 feeding이 가능하고 달릴 수 있으며 외곽슛은 아쉽지만 top에서 push shot이 가능합니다. 오늘 고베어가 주로 drop 수비를 하면서 handoff와 feeding이 돋보이지는 않았지만 다른 두 가지 장점이 많이 보였던 것 같습니다.
고베어가 잘하는 drop coverage 수비의 경우 돌파가 좋은 가드를 막기 쉽고 외곽 closeout보다는 골밑을 지키는 데 능한 big man에게 어울리는 전술이지만 이 수비도 당연히 공략법이 있습니다. SGA를 보유한 오클라호마가 활용하기 좋은 플랜인 middle jumper 활용이나 handler의 split 드리블, 그리고 stretch big인 홈그렌을 활용한 pick and pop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첫 번째는 미네소타가 기를 쓰고 막으려고 하고 있고 홈그렌의 3점 효율과 볼륨이 둘 다 별로라서 그렇게 위력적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오클라호마는 하텐슈타인을 이용해서 고베어의 drop coverage를 공략했습니다. 오늘 경기 초반 홈그렌과 하텐 모두 on-ball rim attack 상황에서는 고베어에게 막혔습니다. 하지만 하텐슈타인은 handler와 pick and roll을 하면서 drop 수비를 하는 고베어의 등 뒤에서 lob pass를 받아 덩크를 성공시켰으며 또 다른 pick and roll 상황에서는 골밑까지 들어가지 않고 top에서 받아서 push shot을 성공시켰습니다. 고베어는 two-man game 시 훨씬 많은 공간이 있음에도 이 구역에서의 공격 옵션이 없어 공격에 실패했고, 하텐은 찰나에 나온 top에서의 공간을 득점으로 연결시켰습니다. 하텐은 오늘 12득점을 했는데 절반은 아래 구역, 절반은 top에서의 push shot이었습니다. SGA의 직접 득점이 아니더라도 하텐슈타인에 인해 고베어의 림 근처의 야투 억지력이 깨졌고, 반대로 고베어의 공격력 부재는 두드러지면서 SGA 대 앤트 에이스 대결뿐만 아니라 상대적으로 우위를 점해야 했던 two big 대결에서도 밀렸다고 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